안녕하세요. 벨티캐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액괴 소개를 하려고 했습니다. 일단 이 단, 삼 단으로 비율을 맞춰놓고, 자, 일단 아는 분이 액괴를 보내주셨는데요. 어떻습니까? 여기는 좀 시끄러워요. 액괴입니다. 이건 액체괴물인데 어, 어떻게 생겼냐면 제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천 원입니다. 액체몬스터. 그리고 제가 씨엔을 했거든요. 일단 봐봐요. 일단 치워놓고 푸른 젤리괴물. 이것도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댓글로 올려주시면 언제든지 드립니다. 이건 푸른 색깔 젤리괴물. 진짜 야간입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젤리괴물 흰색 노란 색깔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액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마블링 같은 그냥 유리 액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